자, 이제 경단 만들 텐데요. 보시면 여기 소금 일 그램, 찹쌀가루 이백이십 그램 이 정도 이제 이 분량대로 그 찹쌀가루도 그렇고 조금 더 여유 있게 여러분한테 시험 볼 때 지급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 시험 요구사항에 나와 있는 거대로 계량해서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끓고 있는 물을 넣고 익반죽 해줄게요. 처음에는 뜨거운 물이 들어갔을 때 손으로 바로 하면은 화상 입을 수 있으니까는 손으로 바로 하지 마시고요. 수저로 어느 정도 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손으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익반죽을 할 때 수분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음, 내가 원하는 양보다 많이 들어갔을 때 이 원상복귀 시킬 수가 없어요. 주어진 재료를 더 받을 수가 없거든요. 이게 실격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내가 반죽하는데 자신이 없다 그러면은 마른 가루를 조금 남겨놨다가 어느 정도 이제 반죽이 됐을 때 그때 이제 같이 섞어주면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 오셔서 실습하시면 이 소량의 물이 어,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반죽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수분이 조금만 더 들어가면은 반죽이 힘이 하나도 없고 축축 늘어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반죽하실 때 되게 힘드실 거예요. 근데 이제 반죽을 조금 수분을 덜 줘서 휴지시키고 이제 면, 젖은 면보에다 덮어가지고 휴지시키면서 그 성형할 때 물을 옆에다 떠놓고 조금씩 찍어서 성형하시면은 훨씬 더 낫죠. 그래서 수분을 더 많이 주면은 반죽이 이렇게 모양이 형태가 갖춰져 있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되지? 슬라임처럼 축축 늘어져요. 그래서 수분은 조금 덜 주는 게 우리가 성형할 때 훨씬 덜 힘들다, 용이하다. 반죽을 해 놓으셨잖아요. 그러면은 그 두 가지 품목을 같이 시험을 보기 때문에 요렇게 휴지시켜 놓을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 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계량하고 성형을 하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숙성이, 자, 이제 모양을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계량할 거예요. 십이 그램. 그래서 주어진 시간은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면 돼요. 시험 보실 때도. 자, 제시된 분량만큼 다 만드셔야 돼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아까 수분을 조금 덜 줬기 때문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묻혀가지고 계량 이제 성형을 하시면, 자, 보시면 반죽이 수분이 좀 부족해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찍어가지고 하시면은 성형하기가 훨씬 수월해요. 그런데 처음부터 수분을 너무 많이 주면은 얘가 이제 쫙 가라앉으면은 우리가 삶을 때 죽이 되거든요. 자, 손에 묻혀서 물 한 번만 찍었을 때랑, 자, 이건 물 묻히지 않은 거예요. 터지잖아요. 찍어서 한 방울 딱 묻혀주면 신기하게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잡히잖아요. 그래서 대략 스물한 개 나올 거예요. 요구사항에 보면 전량 제출하시오 나와 있기 때문에 전량 제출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한번 찍었는데 으스러진다. 그러면 수분이 더 부족한 거예요. 그럼 얘는 한 번 더. 자, 내가 집에서 떡을 만들 때는 몇 시간 물에 담궜고, 어, 물을 몇, 얼만큼 빼주었고, 그리고 방아를 빻을 때 수분이 얼만큼 들어갔는지 알 수 있지만, 어, 우리가 이제 뭐 시험을 보거나 또 방앗간에서 이제 쌀가루를 사갖고 오거나 그럴 때는 얼마만큼 수분을 줬는지, 또 얼마만큼 물에 담궈져 있었고 체에 얼만큼 또 올려서 물을 뺐는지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내가 이제 얘가 대략 어느 정도 수분을 갖고 있겠구나 라고 이제 반죽을 하다 보면은 알 수 있으니까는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물을 끓여가지고 얘 이제 반죽이 다 되면은 얘를 이제 삶아줄 거예요. 는 성형이 다 끝났고요. 삶아서 찬물에 식혀서 콩고물 제거해가지고 콩고물을 묻힐 텐데요. 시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삶을 때 이십 개를 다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요. 열 개만 먼저 넣으세요. 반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 이제 남아, 남아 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넣은 경단이 바닥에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저어주세요. 바닥에 달라붙은 애들 떨어지라고. 자, 지금은 이제 바닥에 가라앉아 있잖아요. 얘가 이제 익으면 수, 수면 위로 이제 떠올라요. 그래서, 어, 떠오르면은 이제 바로 건지지 말고, 만약에 안에까지 익지 않아서 심사위원들이 잘라봤을 때 생살이 그냥 있으면 실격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완전하게 다 익혀야 돼요. 그래서 위에 이제 떠오르면 한 삼십 초? 삼십 초 정도, 어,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숫자를 세어서 뜸을 들인 다음에 꺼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너무 오래 삶으면 얘가 이제 축 늘어져 가지고 모양이 또 예쁘게 안 나니까는 그걸 이제 잘 생각하셔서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첫 번째 넣은 게 너무 많이 익었다. 그러면 얘네들을 밑에 깔고 그 다음 두 번째 삶은 거는 위에다 올리면은 감독관들이 봤을 때, 어, 훨씬 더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끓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한꺼번에 떠오르면 그때 이제 한 마음속으로 삼십 초 센 다음에 건져주시면 돼요. 자, 마음속으로 이제 삼십 초 셌어요. 자, 그 다음에 꺼내가지고 바로 찬물에 넣어서 식혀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자, 이제 식었어요. 그 다음에 깨끗한 면보를 이용해가지고 남아있는 수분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콩고물에 들어가가지고 콩고물도 막 다 적시고 떡이 막 붙어요, 서로. 자, 이렇게 제거해 주셨으면 자, 이렇게 사각 트레이에다가 넣고 자, 벽에 붙은 애들은 콩고물이 잘 붙을 수 있게 도와주면 돼요. 자, 보시면 아주 그냥 탱글탱글하게 예쁜 경단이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젓가락을 이용해서 접시에다 이제 담기만 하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제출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제출하실 때는 제출하시기 전에 내가 내야 될 과제, 이 작품들이 좀 뭔가 보완해야 될 게 있는지 한번 눈으로 점검하시고 그래서 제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